안녕하세요, B남입니다. B남 유튜브가 드디어 4만 명 구독자를 돌파했습니다. 와! 사실 4만 명 돌파하고 몇 가지 이벤트가 있었는데 지금 업무가 너무 과중해서 이 이벤트를 하나하나 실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업무 좀 마무리되는 대로 구독자 4만 명 기념 이벤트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망간부. 자, 영상을 시작해 볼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 있는 iX 차량의 출고기입니다. 고객님께서 또 출고기를 촬영해달라고 요청을 주셔서 오늘 준비하게 됐는데요. 이 iX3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전기차입니다. 곧 끝물임에도 불구하고 끝물인 만큼 조건이 좋고 BMW iX3를 좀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B남이 아니더라도 근처에 있는 BMW 전시장에 방문하셔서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굉장히 좋은 조건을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고객님이 오실 때까지 한 40분 남았거든요. 간단하게 차량 한번 더 체크해보면서 고객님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다 된 차라 별로 손볼 건 없을 것 같고요. 간단하게 실내만 좀 깨끗하게 닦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썬팅샵을 바꿨어요. 그래서 요새는 차가 엄청 깨끗하게 와요. 말씀드리자마자 여기가 깨끗하지 못하네요. 살짝 있는데 요거 치워주고요. 여기도 살짝 이 타월이 지나간 흔적들이 있어요. 실내를 보면 깨끗하다. 요건 제가 방금 지문을 묻힌 거고요. 여기 조금씩 퐁퐁물 튄 흔적들이 보입니다. 스티어링 휠 깨끗하고, 자, 이런 데 보면 이게 영상에 나올까 모르겠네요. 여기 약간 뿌옇죠? 여기를 이런 거를 닦아줘야 되는 겁니다. 뒷문 열어서 이런 게 사실 잘 안 보여요. 이게 또 물이 튄 흔적이거든요. 얼룩들이 살짝 보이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여기는 또 괜찮네. 좋습니다. 반대편 이런 거 얼룩 좀 있고요. 앉아서 보면 역시 여기도 물이 흐르는 흔적들이 있습니다. 이쪽도 여기도 이렇게 쭉쭉쭉 비 내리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흔적이 있죠. 자, 이렇게 촬영을 해서 업체에 보낼 겁니다. 똑바로 해야지, 그죠? 자, 여기 보면 여기도 있고, 아, 여기는 진짜 잘 닦았다. 깨끗합니다. 이쪽 면도 괜찮아요. 그리고 앉아서 보면 여기 이런 데 좀 얼룩이 있고요. 앉아서 보면 여긴 깨끗하네. 여기 조금 얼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얼룩이 있고요. 창문 열어서 보면 잘 닦았다. 잘 닦았네. 앞유리 잘 닦았어요. 제가 지적한 부분들은 사실은 맨눈으로는 잘 안 보여요. 비남은 맨날 보는 곳이니까 보는 거지만 업체가 요 정도 놓칠만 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제가 닦아줘야 되겠죠.
오늘 차량을 구입하신 이 고객님은 정말 마지막까지 고민하셨어요. 그 마음이 저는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끝물차가 항상 그런 많은 고민들이 있어요. 저도 뭔가 끝물의 모델을 어떤 제품을 살 때 비슷한 고민을 하거든요. 근데 이 고객님은 현명하신 게 보통 이런 말이 있어요. 장고 끝에 악수 둔다고. 이 고객님은 의사결정이 고민은 깊으셨지만 의사결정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래서 차량도 이렇게 오늘 받으시게 되는 거고, BMW의 어떤 차량이 또 안 좋겠습니까마는 iX3는 가성비가 또 되게 좋은 차거든요. 좋은 결정이 되실 겁니다. 아, 의외로 닦으니까 또 얼룩이 많네. B남이 최근 고민 중인 게 있습니다. 가끔 이제 유리막 코팅을 원하지 않는 고객님들의 경우에는 차량을 제가 닦아서 드리기도 하는데, 제가 쓰는 고압 세차기가 있단 말이죠. 근데 그게 겨울에 쓰기에는 너무 불편한 거예요. 야외에서 싸야 되고 바로 쏘자마자 얼어버리니까요. 그래서 겨울에는 사실상 세차를 거의 못하고 드리게 되는데, 스팀 세차기를 한번 사볼까 고민 중입니다. 혹시 셀프로 스팀 세차를 해보신 적이 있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경험을 좀 알려주세요. 스팀 세차기가 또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함부로 살 수 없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들어보고 구입할까 해봅니다. 이게 스팀 세차기가 살만한 건 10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또 여기가 전시장이라 세차기를 한 곳에 고정해 둘 수가 없고 제가 휴대용 같은 개념으로 들고 다녀야 돼서 이게 괜찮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트렁크를 닦았는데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건 업체에 전화를 좀 해야 되겠어요. 또 전화를 안 받네? 또 킹 받네? 당연히 제가 닦으면 되긴 하지만 오늘은 심각한데. 자, 트렁크 닦았고 여기도 비가 막 내렸어요. 이걸 계속 손으로 하니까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장비를 샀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이 장비로 닦는 것도 좀 보여드릴게요. 매일 천장이 닦는 게 힘들어서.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이게 완벽하려면 끝도 없긴 합니다만 기본이란 게 있잖아요. 기본은 해야죠. 힘들어. 다음은 실내 코팅 작업 진행합니다. 자, 실내 코팅 끝. 자, 이제 실내 코팅까지 끝났고 이제 트렁크에 용품을 실어야 됩니다.
소화기는 미리미리 체결을 해드리고요. 고객님 오셨어요? 2층으로 부탁해요. 출고 고객이시죠? 네, 2층으로요. B남 고객님들은 잘 안 늦으세요. 항상 약속 시간보다 맨날 빨리 오세요. 무서워. 야, 40분이 부족하구나. 자, 이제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바로 고객 모시러 가볼게요. 차량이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네. 자, 일단은 1분간 포토타임이에요. 차량 사진도 좀 찍으시고 서로서로 차 옆에서도 좀 찍어주시고 하시는 시간입니다. <laughs> 먼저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고객님. 지금 본넷을 열었습니다. 사실 이 차는 전기차라 엔진이 없는 차예요. 사실 오늘 이 차량을 드리는 이벤트 중에 이게 제일 백미입니다. 네, 이것도 간단히 제가 좀 설명드리면 이 과정은 이거 봉인나사라고 하거든요. 사모님 아세요? 번호판 뒤에는 무조건 이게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거를 살면서 내 차 이걸 해본 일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세 분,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하시겠습니까? 애기는 고객님께서. 네. 자, 그러면 고객님 받으시고 지금 바로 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사모님과 애기는 일로 올 거예요. 그래서 우리 카메라를 볼 거예요. 이제 리허설을 좀 해보면 이제 우리 남편이 이걸 껴요. 끼는데 이게 돌리는 게 아니라 힘으로 미셔야 되거든요. 딱 들어가면 딱 소리가 나요. 그럼 우리는 여기 있다가 저도 여기 있을 거예요. 딱 소리가 나면 여보 축하해요 하면서 친구는 아빠 축하해서 박수 칠 수 있어요? 한번 해보자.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할 겁니다. 자, 잠시만요. 제가 신호드리면 하실 거예요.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저보다 키가 좀 더 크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중에 체격이 제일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시고 나서는 이쪽으로 붙으셔서 카메라 보시고 V 한번 하세요. 네. <laughs> 이해되셨죠? 자, 그럼 체크해 보겠습니다. 무릎 환자가 제일 좋습니다. 서서 하면 잘 안 되더라고요. 자, 시작합니다. 고객님 번호판 봉인나사 체결 시작해 주십시오. 박수. 박수. 빡빡해요. 축하드립니다. 네, V 한번 하세요. 네. 자, 되셨습니다. 네, 이쪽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좀 절로 갈까? 이거 해야 뭐 차를 산 느낌이 나죠.
세레머니가 끝나고 마지막 사진 촬영이 있습니다. 오늘 이제 오신 분들이 가족분들이시잖아요. 부부가 참 닮는 것 같습니다. 남편분 그리고 사모님 두 분 다 굉장히 조용조용하세요. 소지품은 차량 안으로 넣어주시고, 네, 사모님도 가방은 차량 안으로 넣어주세요. 자, 우리가 여기서 사진 촬영을 해볼 거예요. 제가 저쯤에서 찍을 거예요. 그리고 포즈는 고민하지 마시고 기억하시고 딱 하나예요. 손이 애매하거든요. 사진 찍을 때. 애매한 손은 주머니에 넣어버리세요.
네.
뒷짐 지시거나. 잘 나옵니다. 자, 이제 찍어볼게요. 두 분 다 한 발짝만 이쪽으로 이렇게. 예, 좋습니다. 찍어볼게요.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애기가 이 정도면 너무 순해요. 그래서 그런 거 다 제가 확인해서 편집까지 한 다음에 부분께 보내드리면 가족회의 해주세요.
네. 네.
액자는 저만 해요. 하얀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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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저만한 걸로 만들어 드릴 거니까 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다행이에요. 이쪽으로 오셔서 네, 식사하시고 통화하시죠, 고객님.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네, 이따 연락 나누시죠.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출고를 마쳤습니다. 이 두 분 고객님들께서 아주 교양과 성품이 굉장히 좋은 분들이세요. 차량 받으시는 내내 물론 차 받는 기쁨은 당연히 속마음으로는 있으시겠지만 굉장히 잔잔하게 기쁨을 표현하시고, 뭐랄까 이 사람의 품격은 숨길 수 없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걸 오랜만에 또 느껴봤습니다. 아주 화목하고 조용한 가족에게 BMW iX3 출고. 오늘은 여기까지.